예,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2015년도 예산안에 대하여 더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네, 박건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홈페이지에 대해서 좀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이 현재 평택시 홈페이지가 몇 년도에 만들어진 거죠?
2009년도에 제작된 겁니다.
네. 지금 제가 수도권 KTX 역사 역명제정 설문조사 이걸 좀 들어가 보니까 주민등록번호, 실명, 또 주민등록증 발급일자 이런 것까지 다 적으라고 하는데,
네, 네, 실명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설문조사를 하면 사람들이 참여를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개편이 되게 되면요. 이 홈페이지를 개편하게 되면 뭐 휴대폰 번호 하나만 넣고 실명 확인을 하는 거로 지금 바꾸려고 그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스마트폰으로 지금 평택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이게 참 이 편집 자체가 스마트폰에 맞지 않고 이게 전에 PC에만 그냥 이렇게 맞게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2009년도에 그 스마트폰이 안 나올 때 그 제작된 이 홈페이지라 지금 스마트폰이 2010년부터 급격히 보급하게 됐습니다.
네.
보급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지금 저희 그 시 대표 홈페이지는 완전히 PC 환경에서 제작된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이걸 지도 하나 보려고 해도 몇 번을 확대해야지 이게 한번 볼 수 있고 지금 이렇게 있어서 너무 불편한데, 그리고 제가 전에 도시주택국하고 계속 얘기를 했던 건데, 이 우리 시의 다양한 개발 사업들이 있잖아요.
의원님 지적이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이런 것을 스마트폰으로 평택시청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쉽게 검색할 수 있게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제가 들어가 보니까 이것도 너무 좀 전문적이고, 예를 들면 수원이나 서울에 있는 투자자들이 아파트나 상가를 살려고 평택시청 홈페이지에 이렇게 들어와 봐도 이 아파트가 어느 평택시의 어느 지역에 해당하는 건지 이런 걸 알기가 상당히 어려울 정도로 지금 돼 있어요.
예. 네, 네. 예. 예, 예. 개편 시에 반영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그 평택시 홈페이지가 요즘에 그 스마트폰으로도 좀 접근이 편리하게 이렇게 좀 하고, 그 대규모 개발 사업에 대한 그 정보 공개도 좀 투명하게 해서 뭐 그 해당 개발 조합원들도 그 조합의 개발 사업과 관련된 정보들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 설문조사는 이게 주민투표가 아니고 이게 참고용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편리하게 이 설문에 참여할 수 있게 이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지금도 그 이 즉석에서 그 결과 확인은 안 되고요.
네.
지금 다시 빠져나와 가지고 그 이 설문 결과, 설문 그 내역, 그 게시판 식으로 되어 있는 그 내역을 보면 이제 그 이 그 설문 내역에 대한 설문 결과를 그 막대 그래프로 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자기가 이제 설문을 해놓고 바로 이 결과 확인은 지금 저희 홈페이지에서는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만약에 요번에 그 이 예산을 그 반영해 주신다 그러면 개편 때 그런 그 불편한 사항이 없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스마트폰으로 뭐 설문조사하거나 어떤 그 명칭을 공모하거나 이렇게 하는 거 보면 되게 그 한 중학생 정도의 눈높이에서 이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용어들을 쓰면서 이렇게 그림 설명도 좀 있고 이렇게들 많이 하는데, 우리 시 설문조사 포승 평택간 철도 노선 명칭 설문조사 이것도 그렇고 보면 너무 딱딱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냥 그 이 공무원들이 하는 그 이 저 사지선다형 식으로 돼 있고요.
예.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좀 설문조사에 참여하는 분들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게 좀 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이 홈페이지는 이 스마트폰 환경에 좀 접근이 편리하게 좀 개편을 했으면 합니다.
의원님들이 예산 반영을 좀 꼭 해주시면 꼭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박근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2015년 예산안에 대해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다음은 기획재정문화국 소관 2014년도 3회 추경 예산안과 2014년도 3회 추경 1회 1차 수정 예산안 별책 명시 2월 사업조서에 대하여 일괄하여 질의하실 의원님이 계시면 거수로 신청하신 후 페이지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전반적으로 저기 이거 일반 현황 제출의 것을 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추경 예산하고 제가 그러면 일반 현황 예산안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예, 64쪽에 이거 한국 수리토 운영 있죠?
예.
그 한국 수리토 위탁을 누가 하고 있어요? 어느 단체에서?
올 연말까지는 한국문화기획학교가 하고 있고 내년 1월 1일부터는 이제 평택문화원이 하는 걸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평택문화원.
네.
예, 여기 예산이 5천만 원이 증액이 됐는데,
예.
수리토 민간위탁 시의 의원들이 계시죠?
있습니다.
예, 몇 명이나 돼요?
의원님, 시의원님 두 분 포함해서 제 기억으로 7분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료가, 예.
7명이 돼 있다고? 그러면 심의 의원들이 그걸 평가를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지난번에 했던 사람들?
네.
한국문화원이 우리 평택시 문화원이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심의 의원들이 선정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선정 당시에 심의위원들이 이 내용적인 거, 금액적인 거 다 포함해서 얘기했던 부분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예산은 그 전에 요구를 한 것이고, 이거는 이제 문화기획학교가 되든 뭐 어느 누가 되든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정도는 필요하다고 이제 계상을 한 거고요. 그 당시에 심의할 때는 이 4억을 기준, 기존에 있던 4억을 기준으로 해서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걸맞지 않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국제교류센터가 있죠.
네.
양대 팽성하고 송탄하고 재단이죠, 거기도.
예. 예. 네.
예, 거기는 얼마씩 해주고 있는 거예요? 거기는, 그거는 잘 모르시겠네.
예, 그리고 현재는 아직 재단이 운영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얼마가 계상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근데 시의원들에게 충분하게 검토한 건데, 어떻게 제안 설명을 잘못하셨나, 어떻게 5천이 삭감됐지?
이제 아마 의원님들께서 기존에 올해까지도 4억을 가지고 운영을 했으니까 내년에도 이 정도로 운영이 가능하지 않느냐고 이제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5천만 원을 추가 계상했던 것은 인건비는 그대로 이제 2억을 가지고 하고 시설 장비 유지하는 데 하고 마케팅비를 이제 5천만 원을 추가한 겁니다. 이거는 그동안에 한 2년여 동안 3년 가까이 소리터가 운영되면서 당초보다 프로그램 운영이라든지 이용하는 그 사람들이 늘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거기에 따르는 전기료라든지 수도료 같은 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하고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각종 행사에 따른 홍보 마케팅 또 외부의 공모 사업 이런 거에 이제 응모를 하기 위한 비용이 추가적으로 소요가 돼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5천만 원을 추가 계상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제안 설명을 잘하는데 깎였어. 그러니까 작년도에 했던 사업이니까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보라는 거죠.
네.
예. 예.
그 수리터 저기 하는데 지금 4억, 작년에 4억이었죠?
예.
작년도 4억.
올해도 사업이었습니다.
예. 그 4억 중에 1억이 뭐에 쓰는 거예요?
시설 장비 유지하는데 쓰고, 2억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기라든가 경상비 2억 원.
예. 인건비입니다.
그리고 1억이 이제 프로그램적이고, 그 인건비가 너무 과다한 거 아니에요?
예. 저희가 이제 2억은 마지노선을 정해서 2억을 넘지 말라고 하는 선을 준 것이고, 실질적으로 거기서 쓴 것은 한 1억 7천 정도 썼습니다.
50%씩이나 나가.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지금 경상비하고 인건비가 그럼 거의 3억이잖아요.
예.
예? 그렇게 결국은 뭐 수리터에서 시민들한테 뭐 저런 좋은 프로그램이라든가 하는 게 겨우 1억밖에 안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고민인데요.
예?
그래서 거기서 자체적인 재원을 만들어내는 사업을, 수익 사업을 좀, 해라 해서 현재 거기서 수익 사업을 해서 뭐 1년에 뭐 한 7, 8천 정도 수익도 내고 있고, 그 비용도 여기에 포함시켜서 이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시비 외에도 예산에 이제 필요한 부분은 또 충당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집행부에서도 어떤 예산을 그 뭐 지원해주고 그런 거 다 좋은데 경상비하고 인건비 차지하는 게 거의 뭐 60, 70%라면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충분히 좀 마케팅 이런 비용들을 좀 더 계상을 해서 빨리 정상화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쪽에도 이게 좀 더 어떤 시민들한테 더 다가갈 수 있는 식으로 방안을 대안을 제시를 해주고서 자꾸 운영의 미래를 좀 바꿔가도록 해줘야지.
예.
인건비 줬던 거니까 경상비 나갔던 거니까 그럼 계속 그 변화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어떤 행사를 더 늘리려면 자꾸 예산은 더 수반될 수밖에 없는 거고.
예. 예.
그러니까 방법을 좀 찾아보세요, 좀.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추경 예산에 대해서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맞습니다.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규제개혁 추진단 소관 포함한 기획재정문화국 소관 상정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기획재정문화국장님 그리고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귀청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원하는 회의 진행 후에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가 있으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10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